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 말씀을 가지고 에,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어떤 병든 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 그 형제 마르다의 촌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여러분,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이 이들 삼남매는 예수님께서 무척 사랑했던 사람들입니다. 베다니 마을은 예루살렘에서 약 삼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그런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길가에 위치한 마을이에요. 베다니는 주께서 고난받으시기 전주간에 밤에는 베다니에서 유숙하시고 아침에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지상에 부활하시고 지상에 한 사십 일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는데, 그 승천하실 때 어디서 승천하셨냐면 바로 베다니 마을에서 승천하셨어요. 이 베다니는 문둥이 시몬의 집에 집이 있는 곳인데, 그 문둥이 시몬의 집에 예수님이 초청 받으셨을 때 한 여자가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린 사건이 있었어요. 그것도 이곳 베다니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씻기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더라. 오라비로라. 마리아가 향유를 주님의 발에 부었던 것은 공생애의 첫걸음을 내딜 때였어요. 예수님이 삼 년 반 공생의 길을 가셔야 하는데 그 길이 나그네 길이었을 뿐 아니라 험한 길이었기 때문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그 길을, 그 험한 길을 가시는데 용기를 드리기 위해서 기름을 붓고 머리털로 발을 씻으시면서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이 여자가 바로 막달라 마리아인데요. 다른 여자들과 함께 자기들의 소유를 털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다고 성경은 나옵니다. 그런 마리아의 오라비인 나사로가 이제 중병에 걸려 죽게 된 것이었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 말씀이에요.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가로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예수님에게 보내어 구원을 요청한 것이죠. 당신께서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하고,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나사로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을 연결시키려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나사로는 이 병으로 죽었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했지만은 실제로 이 병으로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 되어 썩어 냄새나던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알릴 뿐 아니라 믿게 하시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셨어요. 보이지 않는 영적 생명의 부활을 마르다에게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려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성경 말씀 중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 말씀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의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으면 죽은 영, 죽은 사람이 살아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합니다. 이것이 첫째 부활이에요. 믿음으로 받은 부활의 생명이 무엇이냐? 영생입니다. 영생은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 믿는 믿음, 곧 나그네 정신으로 사는 것, 그것이 영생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나그네 정신으로 살면서 예수를 믿고 또 예수의 본능을 이룬 자가 얻는 영원한 생명, 생명의 부활, 이것을 부활이라고 합니다. 나사로의 병과 죽음은 예수 믿는 자가 죽음에서 부활하여 살아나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시청각 교육 같은 것이었어요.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사로를 통해서 나타내시려는 것이었어요. 당시 예수님의 말씀이 이 같은 내용이었지만 누가 그 오묘한 또 신비한 말씀을 알아들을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날도 예수 믿고 영생 얻는 과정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의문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 믿다 죽으면 영생 얻는 것으로 모두 알고 있는 것이 대부분의 신앙이고 대부분의 신자들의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마르다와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이 어디 계시며 어디서 무엇하고 계신지를 정확히 알고 그곳으로 사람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그 일행은 일정한 주거도 없고 이곳저곳 다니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계신 곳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으나 마리아와 마르다는 지금 그것을 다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육 절 말씀이에요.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예수님은 마리아와 마르다의 애끓는 구조 요청을, 구원 요청을 들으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시던 곳에 그냥 계셨어요. 이틀씩이나. 예수님이 가시기 전에 나사로는 그날로 죽었어요. 그렇게 될 것을 다 아시면서도 왜 예수님은 베다니로 가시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나사로를 장례하여 무덤에 매장하는 그런 것까지의 시간을 다 계산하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나사로를 죽은 지 나흘 만에 살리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하는 것과 같이 나사로도 그렇게 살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칠 절입니다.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가자, 다시 가자 하시니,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곳이 베다니이고 어, 그러면 베다니에서 죽은 나사로한테 가자 하는 것이 마땅한 말씀이 될 것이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유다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베다니로 가자 하지 않고 유다로 가자 하셨을까요? 그것은 자신이 죽어야 할 고난의 현장이 유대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했어요. 수전절에 유대에 갔다가 돌에 맞아 죽을 뻔 하였는데 또 그곳으로 가자고요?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어요. 낮 열두 시가 아니냐. 지금은 낮 열두 시가 아니냐. 낮에 다니면 실족지 아니하나 밤에 다니면 빛이 없으므로 실족하는 것이다. 이 말씀의 뜻은 아직 내가 있는 동안은 너희가 실족지 않을 것이지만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 너희가 낙심하여 기쁨도 희망도 다 잃고 넘어질 것이다. 그것을 지금 말씀하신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가라사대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깨우러 간다. 죽은 나사로를 깨우러 간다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영생을 얻고 죽은 사람은 잠든 사람이에요. 그러나 영생을 얻지 못하고 죽은 사람은 영원히 소멸되고 없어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사로는 영생을 얻고 죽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깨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깨우러 가노라 말씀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영생을 얻지 못하고 죽은 사람은 깨울 수가 없어요. 영원히 죽었기 때문이에요. 그 육체는 소멸되고 없어질 뿐입니다. 영생은 얻고 죽은 자는, 영생을 얻고 죽은 자는 육체 속에 잠든 것 같은 영혼이 자리에서 일어나 육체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육체가 짓고 살아나는 것은 나흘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무덤이 된 육체에서 영이 일어나서 영생하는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이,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최후의 마지막 얻는 가장 큰 복입니다.
제가 시간이 있으면 사람이 죽어서 어떻게 영생하는 영원한 집으로 들어가는가, 영생 얻은 사람이 일어나서 영생하는 집 하나님의 성으로 들어가는가 하는 것을 후에 시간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십사 절 말씀이에요. 제자들이 말했어요. 주여, 죽었으면은, 주여, 잠들었으면은 낫겠나이다. 그렇게 말했더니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그렇게 하셨어요. 당시 제자들은 아직 부활의 경험도 없었고 아직 영생하는 생명의 원리도 모르는 그런 때였지요. 육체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생을 얻은 자들이 심령 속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깨어나는 장면을 나사로의 육신의 부활을 통해서 경험케 하시고 자신들도 그렇게 부활해서 살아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내가 곧바로 베다니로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로 부활의 경험을 얻게 하기 위해서이다. 그러나 이제 그에게로 가자 하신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렇게 말했어요. 디두모라 하는 이 도마는 의심이 많았어요. 확실히 보고 경험해야 인정하는 그런 사람의 성격이었는데 이 사람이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렇게 한 것은 정말 죽으러 죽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아마 죽으러 아이 사실 뭐 가자면 가야지 뭐 별 수 있냐 이런 뜻이에요. <laughs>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나사로가 죽은 것을 아시고도 이틀을 더 머물러 있다가 그것도 또 걸어서 가셨으니까 합해서 나흘쯤 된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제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죽은 베다니까지 지금 가시는 그런 내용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